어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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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뭐야, 머리 왜 그렇게 하고 떨어져? 어? 한번 해볼게요. 뭐야 이게? 채팅이 안 뜬다고요? 아니요, 뜨는데요? 나 봤는데? 오늘도 잘 버텨냈다. 이제 들어가서 게임이나 하자. 지금 뜨잖아요. 헤럴드는 큰 나무 위에서 산다. 아, 그래, 구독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정확하게 말하면 나무 위에 있는 집에서 산다. 헤럴드가 거액을 주고 이 집을 산 것이며 헤럴드의 집은 두꺼운 나뭇가지가 떨어지지 않게 지탱해준다. 그러나 그 나뭇가지는 썩어가는 중이었다. 헤럴드는 이 사실을 집에 들어간 후 컴퓨터를 하다가 집이 흔들리는 것을 느끼고 그제서야 나뭇가지가 썩어간다는 것을 알아차렸다. 아니 씨, 빨리 내려가자. 왜 여기야 갑자기? 여기 있는 게임이라고 얘기 안 했잖아.
아이쿠, 손이 미끄러졌네.
뭐 내려가. 이렇게 된 이상 집안에서 살아남을 방법을 찾아보자. 안 그러면 집이 떨어져서 난 죽을 테니까 말이야. 뭐야? 뭐지? 서랍을 열어보였다. 쓸만한 게 없다. 최신식 구슬묘한 컴퓨터다. 전원이 켜져 있다. 이게 컴퓨터래요. <laughs> 무엇을 할까? 인터넷. 인터넷에 검색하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나올까? 역시 안 나온다. 이건 뭐야? 그래, 내가 죽는 건 상관없어! 동영상이나 보자! 그래, 스포츠는 최고지. 아, 야구 동영상이었구나. 님들 야구 동영상이었어요. 이상한 게 아니라. 게임! 일단 게임부터 하고 보자. 강등? 이거 MB 게임인가요? MB 아니에요. 주인공만 MB예요. 이 주인공을 MB에서 따와서 그런지 이 가에 보면은 하얀색 색깔이 있잖아요. 12월 32일까지 막대기에 불 붙인 걸 인증샷을 찍어서 운영진에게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 문화상품권 10,000원을 드린다고 합니다. 막대기에 불을 붙여서 여기를 밝히도록 하자. 뭐야, 그게 끝이야? 저장을 막아놨어? 종료, 자꾸 저장을 막아놨어? 폭죽을 얻었다. 책에는 이렇게 적혀있다. 모래와 르고가루를 잘 조합하면 마법처럼 낙하산이 만들어진다. 칼. 뭔가가 있는 것 같아서 잘 안 보인다고? 매우 작은 불이다. 불을 붙일까? 네. 폭죽에 불을 붙였다.
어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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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뭐야, 머리 왜 그렇게 하고 떨어져? 어? 뭐야? 헤럴드는 폭죽에 불을 붙여 나가려고 했고 그 작전은 실패로 끝이 났다. 혹시 헤럴드가 특정 아이템을 장착한 채로 폭죽을 통해 나가려고 했다면 결과는 바뀌지 않았을까? 폭죽 작전 실패. 뭘 장착을 하고 나가래요. 칼. 칼? 이것도 안 되는데? 칼로 이것을 벨까? 아, 벤다. 아무것도 없다. 벤다. 모래. 아, 뭐가 나오는구나. 나무니까 나무 막대기. 이걸로 뭘 만드는 건가 보네. 아, 이거 이름이요? 흔들리는 집 탈출이란 게임이에요. 흔들리는 집 탈출. 밤에는 게임만 해서 전등을 안 만들었는데 이렇게 후회가 될 줄이야, 이게. 어딘가에 손전등을 넣어뒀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는데. 장착이 안 된다. 손전등? 모래와 르고가루를 잘 조합하면 마법처럼 낙하산이 만들어진다고 했는데 이거를 어떻게 조합을 하지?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쯔꾸르라고 하니까 사람들 좀 많이 들어온 것 같아, 방제를. <laughs> 컴퓨터 아래쪽에 뭔가, 아, 손전등 여기 있구나. 빨리 손전등을 장착하자. 아이템을 장착하는 방법은 간단하다. 메뉴를 열고 장비에 들어가면 된다. 가루가 어디 있을까? 일단 장비로. 와, 조사력이 500이 늘어나요. 죽인다. 헤럴드는 어째서인지 자기 자신의 손을 뜯어버렸고, 그렇게 헤럴드는 과다출혈로 사망하고 말았다. 막대기에 불 붙인 걸 인증샷을 찍어서 운영진에게 보내주면 추첨을 통해 문화상품권 1,000원을 준다고 합니다. 이게 막대기가 있어야 여기에 불을 붙일 수가 있구나. 이 이벤트가. 막대기에 불을 붙일까가 나오네. 그리고 그 막대기를 옆에 있는 지지대에 꽂아 넣었다. 아, 밝아졌다. 컴에 두 번째 적힌 거 뭐냐고요? 그거 야구 동영상이에요. 님, 그거 진짜 야구 동영상이에요. 야동이 아니라. 어제 하신 생방이 업로드가 안 됐네요. 그 귀찮아서 편집을 안 했어요. 르고가루를 어떻게 하지? 모래와 르고가루를 잘 조합하면 마법처럼 낙하산이 만들어진다고 그런다. 어디 누구가루는 사실 화약이었다. 이 사진과 같은 원리로 모래와 화약은 TNT가 되었고 TNT가 터지면서 헤럴드는 폭발했다. 마인크래프트 아니야 이거? 여기서 폭발! 폭발은 실명이므로 헤럴드가 폭발했다는 건 헤럴드가 실명했다는 것과 똑같은 말이다. 실명은 고자이고 헤럴드가 실명한 거기 때문에 헤럴드도 고자가 되고 말았다. 배드 엔딩 네 번째 최악의 비극. 이 상자에다가 물신발이 들어있다. 물신발. 물신발은 아무리 높은 곳에서 떨어져도 피해를 입게 하지 않는 신발인데 이게 왜 여기 있지? 아무튼 장착을 해야겠다. 아이템을 장착하는 방법 매우 간단하다. 메뉴를 열고 장비에 들어가면 된다. 네. 장비를 그러면은 여기서 물신발 이걸 장착을 하고 뛰어? 번지점프해? 잠깐만. 이거 여기서 번지점프 됐었는데? 간다! 뛰었어! 우와! 오, 살았어! 헤럴드는 물신발을 끼고 그냥 뛰어들었고 그 작전은 성공으로 끝이 났다. 헤럴드는 집을 잃어버렸지만 그래도 안 죽은 게 어디인가? 해피엔드 갓 신발. <laughs> 클리어 특전인데 귀찮다고 페인트 칠하는 클래스 보세요. 이거 뭐야 이거 제작자야 이거? 저는 제작자입니다. 이번이 네 번째 게임이네요. 2018년 12월 19일 기준으로 두 개는 MB로 두 개는 VXAce로 만들었는데 제 기준으로는 MB가 훨씬 편하네요. 아무래도 제가 처음으로 접한 알만툴이 MB고 제일 많이 배운 알만툴도 MB인 게 클려나요? 아무튼 전 잘생겼습니다. 맞아요. 할 말 없어서 이거 말한 거임. 그냥 한 번 더 말 거시면 추가로 얘기 하나 더 하겠습니다. 아, 얘기 하나 더 한다고? 말 한번 걸어볼게요. 야! 말! 뭐 일단 이 게임의 엔딩은 총 5개입니다. 게임 다운로드 페이지에서 보셨다면 아시겠죠? 설마 이게 끝이냐고요? 맞음. 이런 존망게임 같으니라고 이거나 먹어라. 아니 잠깐만. 진짜. 아, 뭐 이거 유행이야 요즘 이거? 이거 유행이야? <laughs> 참나. 이거랑 장비 이거 물신발하고 폭죽을 해보자고요? 아 진짜 그러면 어떻게 되지? 아 이러면 될 것 같아. 폭죽에 불을 붙였다. 날아간다. 준비하세요. 어어어 오, 바로 위까지 올라가서 떨어지겠지 이제. 와, 어어 어? 물신발을 신은 상태로 뛰기를 시도해봤지만 머리로 착지했는데 물신발을 신는 거랑 신지 않는 거랑 무슨 차이가 있을까? 아 그래. 머리부터 떨어졌잖아. 물모자가 필요하다. 끝이구나.